우리가 매일 쓰는 망치, 칼, 집게, 드릴. 이 모든 수공구들이 단 4가지 원리로 만들어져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와우!
여러분 안녕! 툴툴부부 루시입니다. 오늘은 공구의 비밀 두 번째 시간. 첫 번째는 가장 원초적인 힘, 바로 수직력입니다. 위에서 아래로 때리는 힘이죠. 망치, 못, 해머류 전부 이 원리로 만들어졌어요. 인류가 처음 만든 공구도 바로 돌망치였다는 사실. 때려서 해결한다. 이것이 바로 첫 번째 원리입니다. 두 번째는 절단력. 칼, 톱처럼 날이 있는 공구들은 힘을 얇고 날카로운 선으로 집중시켜 재료를 절단합니다. 특히 톱은 톱니 구조 덕분에 힘이 더 깊게 들어가고 재료를 긁어내며 효과적으로 절단해요. 세 번째는 지레력. 적은 힘으로 더 큰 힘을 만들어내는 구조죠. 스패너, 펜치, 니퍼, 바이스 플라이어가 다 이 원리입니다. 손잡이가 길면 길수록 힘이 세지는 이유, 바로 지레 원리 때문입니다. 받침점만 잘 잡으면 힘이 기가 막히게 증폭돼요. 네 번째는 회전력입니다. 전동 드릴이 나오기 훨씬 전부터 사람들은 손으로 만드는 회전으로 구멍을 뚫고 갈고 연마했어요. 핸드드릴은 손잡이를 돌리면 기어가 돌아가고 그 회전이 드릴 비트까지 전달되어서 목재나 금속의 구멍을 뚫을 수가 있었죠. 더 오래된 공구로는 활 드릴이 있어요. 활을 앞뒤로 움직이면 끈이 막대를 회전시키죠. 이걸로 불도 피우고 구멍도 냈던 초기 수공구의 혁신입니다. 오늘 정리해볼까요? 우리가 쓰는 모든 수공구는 때리는 힘, 수직력, 자르는 힘, 절단력, 힘을 키우는 지레력, 계속적인 힘을 만드는 회전력, 이렇게 4가지 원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음 에피소드는요, 전동공구 탄생의 비밀. 1899년에 만들어진 세계 최초 전기드릴 이야기를 가지고 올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안녕!